예전에는 따뜻함과 선선함 그 사이의 날씨가 꽤 오래 갔었다. 다가온 봄이 참 고마워서 한껏 느끼고 싶었는데 적응할 새도 없이 벌써 더워지고 난리다. 봄과 가을이 점점 짧아져가는 요즘 나는 아직 여름을 맞이하기엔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이 조금만 더 흐르면 여름이 찾아올 것이다. 겨울을 좋아하는 나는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동시에 따뜻한 이불을 덮어쓰겠고, 여름을 좋아하는 누군가는 드넓은 모래사장과 당신을 꼭 껴안아주는 바다를 향해 떠나겠지. 적응하기엔 아직 시간이 필요하지만 여름이 다가온다. 이천이십 년 시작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결국 찾아오는 봄과 여름을 맞이하는 여러분과 저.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헤비케이 헤이비더 라디오 김민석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의 헤이비더 라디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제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나 헤이비더라디오 지메일 닷컴으로 짧은 사연과 긴 사연 전부 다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보내주시면 꼭 읽어보고 소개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헤비라가 첫 방송을 할 때 그 축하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제야 소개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최애 MSG 민성님이 라디오 개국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연을 쓰게 된 싱어송라이터 니주입니다. 저는 지난 이월 십오일부터 잠시 런던에 와 있어요. 라디오 덕분에 수많은 노래들을 알게 되어서 크고 작은 방송을 떠나 라디오라는 매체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언젠가 헤비라에 나가서 게스트로 나가게 되는 꿈을 꾸게 되었어요. 제 사연은 요즘 제 주변에 힘든 분들이 많아요. 이별을 겪는 분도 있고 삶이 너무 지친 분들도 많아요. 제가 많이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저도 많이 지쳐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해야 주변에 힘이 되면서 동시에 저도 지치지 않을 수 있는지 아주 고민이 되어요. 좋은 음악들을 많이 많이 알려주시면 참고해서 주변 분들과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새롭게 시작하는 헤이비더 라디오 오래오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라고 에밀리아나 토리니의 Beggar's Prayer라는 신청곡과 함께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짧게 드는 생각은 먼저 스스로의 마음을 챙겨보시고요. 내 마음이 더 건강하다면 내 친구들도 훨씬 더 예쁜 마음으로 힘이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소개만이라도 대신하여 드립니다. 에밀리아나 토리니의 Beggar's Prayer. 오늘은 요즘에 여행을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때도 때이니만큼 당장 여행을 갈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여행을 해드리는 어, 라디오 대여소가 진행이 됩니다. 오늘의 라디오 대여소는 태국 그리고 동남아시아 국가들로 떠나보고자 합니다. 어, 따뜻하고 신나는 얘기들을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얍.
네.
마음 같아서는 당장 떠나고 싶은데 과제가 내 발목을 잡고.
떠날 준비는 다 된 것 같은데 아르바이트가 날 붙잡을 때
프로 여행러 두 분과 함께 라디오 대여소에서 대신 여행을 해드립니다. 오늘은 태국과 동남아시아 국가를 대여해드립니다.
이다영.
조이소의
라디오 대여소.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분들 헤이비케이 유니버스 라디오 대여소의 전문이신 이다영, 조이소님을 환영합니다.
우!
반갑습니다.
Yeah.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Yeah, hello.
자, 두 분 다 지난 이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다영씨?
네, 잘 지냈습니다. 너무 심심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아, 심심하죠.
네. <laughs>
조이소님도 잘 지내셨나요?
아니요, 전 잘 못 지냈어요.
어.
아하, 무슨 일이죠?
코로나 <laughs> 때문에
음.
아하.
어, 많은 레슨생들이 좀 이렇게 쉬게 되면서 매일매일 힘든
아하.
아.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일단 심심하고요.
<laughs>
네, 심심하고 다 힘들죠?
네, 그쵸?
지금, 지금 안 힘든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음.
파이팅.
그쵸. 화이팅.
네, 뭐 마스크 계속 잘 써주시고 손도 잘 씻어주시고 한번 이겨내 봅시다.
네. 네.
네, 네, 이제 라디오 대여소 오픈을 해볼 건데 오늘의 라디오 대여소는 태국과 동남아 국가들을 대여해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샤라랑.
네, 일단 네, 두 분께서 태국과 함께 가보신 나라들이 어떻게 될지 여쭤볼
<laughs> 귀엽네. <laughs>
<laughs>
건데요. 이소 씨?
네. 어, 저 지난번 일본 때도, 그러니까 일본을 많이 가긴 했어도 생각보다 가본 곳이 별로 없어가지고 되게 부끄러웠던 기억이 있는데, 예, 오늘도 역시 저는 동남아는 태국이랑 캄보디아만 다녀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태국과 캄보디아 두, 군, 두
음.
하하하.
군데.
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다영 씨는?
네, 저는 태국이랑 같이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그리고 말레이시아까지 총 이렇게
네.
야,
다섯 개 국가를 갔다 왔습니다.
이야, 역시 대단하십니다.
부끄럽습니다.
<laughs>
어, 말씀해주신 나라들에 대해서는 이 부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이소님께서는 태국에
음.
네.
닿은 경로 그리고 태국에 대한 어떤 첫인상이랄까요? 어땠을까요?
어, 태국은 제가 군대를 전역을 하고 같이 군생활 했던 친구들, 제 동기 한 명이랑 제 맘마써님, 동갑인
네. 아하.
맘, 맘마.
친구가 있는데 그렇게 다 전역하고 간 저녁 여행이었어요, 사실.
네. 저녁 여행.
네, 그리고 제가 이천십팔 년 유월에 전역을 했는데 다들 기억하시죠?
네. 네.
그, <laughs> 그해 여름에 그 엄청난, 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전날은 밤을 새야 돼요.
아, 네, 더웠죠. 네.
가기 전날 밤을 새고 밤새도록 술, 술을
밤을 새고.
국룰인가요?
마셨어요. 네, 맞아요.
아,
<laughs>
<laughs>
한국에서 먹었다는 거죠? 예,
네, 그쵸.
음.
그 친구 집에서, 어, 술을 밤새도록 마시고 출발을 했어요.
예, 예.
일단 그래서 제가 타이항공을 이용을 했는데 홍콩을 경유해서 방콕으로 도착한 일정이었고요.
네. 네.
음.
어허.
어, 우리 홍콩에 도착을 했는데 갑자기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태풍이 몰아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환승 예정 시각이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음.
네.
거의 두 시간 넘게 가만히 있었어요.
가만.
이때도 결국엔 연착을 하게 된 건가요?
네, 그쵸. 예, 저, 저의 약간 숙명 같은 거예요.
<laughs> 모든
예.
<laughs> 여행 갈 때마다.
사람들이 숙명이지 않을까?
숙명. 예. 그래서
음, 네.
<laughs>
그래도 혼자 있던 게 아니어가지고 아예 해외를 처음 가보는 친구도 있었고 해외 생활이 되게
음.
음.
긴 친구도 있었는데 이렇게 네.
아, 그래요.
네, 그 처음 가보는 친구를 위해서 공항의 꽃은 면세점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면세점 구경하고 비바람이 좀 잦아질 때 다시 보딩 시작하고 한 세 시간 정도 더 날아서 방콕에 도착을 했죠.
네. 음.
방콕 수완나품 공항으로 갔는데 그 공항은 원체 이제 우리나라 인천공항처럼 매체를 많이 타가지고
네. 음. 네.
음.
처음 왔는데도 불구하고 좀 되게 반가웠어요. 막 어, 어?
아, 반가웠다.
여기네? 이런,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여기 왔네?
음. 네.
음.
그리고 일단 도전 정신이 좀 생겼어요.
도전 정신이요?
네.
어떤
제가 더위를 진짜 심하게 타요. 우리 이제 헤비케이씨 아시겠지만 우리 둘 다 좀 그렇잖아요.
우리 그렇죠.
더, <laughs> 더위를 정말 많이 타는데,
이제 이소 씨는 채수 나오고 전 육수 나오죠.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진짜 많이 타는데 뭐 어차피 저만 더운 게 아니고 그 나라 자체가 원래 더우니까 한번 이겨내보자.
네. 네. 네.
요즘 이런 이상한 도전 정신도 생겼고, 근데 좀 너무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 뭔가 일을 하면 생각보다 그 일이 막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음.
막 그랬는데 나는 별로 안 더운 거예요, 처음에.
네네. 어.
네. 그래서 그 이상한 도전 정신이 무색하게끔 좀 별로 안 더웠어요, 일단 처음에는.
음흠. 아, 첫인상은 일단 공항이 반가웠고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각오를 워낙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덥지 않았다.
네. 네.
어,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 다영님은 어떠셨나요?
맞아요. 네네. 네.
네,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앞서 말했던 국가들이랑 같이 동남아시아 전체 배낭여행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한국에서 태국으로 이렇게 바로 갔던 게 아니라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넘어갔었었고요.
네. 아, 라오스에서.
네, 그리고 또 비행기가 아니라 이제 버스를 타고 육로로 국경을 넘었어요.
음. 와, 네.
정말 값진 경험이었는데,
힘드셨겠다.
네.
네, 정말 근데 다시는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버스를 타가지고 <laughs>
악명 높잖아요, 그.
아, 그래요.
정말 악명이 높아요. 근데 원래 제가 이제 알아봤을 때는
맞아요.
네.
제가 총 육로로 두 번을 넘었었는데
네.
음.
베트남에서 라오스랑 라오스에서 태국 이렇게 두 번이었어요.
아, 네.
근데 찾아봤을 때는 베트남에서 라오스가 훨씬 힘들다고 말이 있어서
음,
어허.
아, 라오스에서 태국은 그렇게 걱정을 사실 안 했었거든요.
음. 음. 음.
아, 이미 베트남, 라오스를 가면서도 약간 그 고생을 한 거군요.
음, 음, 음. 먼저 네, 그쵸.
경험치가
아,
근데 근데 오히려
쌓였으니까.
아하.
베트남에서 라오스로 넘어갔던 버스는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고,
음.
어허.
아, 이 버스가 정말 예상도 못하게 저에게 똥을 줘서 <laughs> 정말 힘들게 탔던 기억이 있어요.
네. 아, <laughs> 조금 묘사를 해줄 수 있나요?
네, 제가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laughs>
네네네.
이 키인 제가 누워도 이게 슬리핑 버스예요. 왜냐면 거의 한나절을 계속 가야 되는 버스라.
음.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눕는 자리로 되어 있는데 백오십오인 제가 누워도 발을 다 뻗을 수 없을 정도로 일단 되게
네.
어.
열악하고요. 그리고 이 한 칸에 두 명씩 이렇게 타서 가요.
아.
어.
그래서 저랑 그때 같이 갔던 언니랑 둘이 자리를 했는데 그러면 이게 복도가 있잖아요, 버스에.
네.
네, 네.
거기에까지 근데 꾸역꾸역 사람을 다 태워서 너무
아.
아.
열악하게 가니까 그냥 제가 만약 복도 쪽에 누워있다면 제 얼굴 앞에 그냥 남의 엉덩이가 있는
아.
와우.
아, 저희가 탔으면 큰일 났겠네.
그렇게.
네.
근데 그 와중에 에어컨이 심지어 안 꺼지는 자리였던 거예요. 제가 탔던 곳이.
아,
그래서 이게 본의
아.
아.
아니게 알래스카 체험이 되어버려가지고
맞아. 이거
아.
머리도 진짜 너무 아프고 냉방병이 와가지고
아.
아, 진짜 그랬겠다.
너무 힘들게 탔던 <laughs> 기억이
아.
뭐 어떻게 막을, 막을 수가 없잖아요.
있었어요.
그죠?
이거 저도 경험한 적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오, 진짜 막
네네네.
진짜 힘들어.
양말을 껴놓고 이랬거든요.
어, 진짜 힘들어요, 이거.
에어컨에.
맞아.
아, 진짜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음, 힘들어.
와, 그래서 이때 정말 제가 그때 사십이 일 정도를 여행했는데 이날 빼고 정말 모든 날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딱, 딱 이날만.
네.
네, 그 또 길도 험해서.
아무튼 정신없이, 정신없이 도착을 하신 거네요.
음.
음.
네, 그쵸.
음흠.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또 이제 도착을 하니까 너무 정신도 없었고, 이제 당시에 바로 밤에 도착을 해서 뭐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숙소로 들어가서 잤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네.
너무 힘들게.
아, 어, 다영 씨는 죽음의 어떤 국경버스를 타고 도착을 하신 거고, 이소님은 또 연착을 겪으면서
<laughs> 네.
네.
둘 다 힘들게.
도착을 하셨고,
아, 연착이 낫죠, 차라리.
네, 그런, 그런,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진짜로요.
<laughs>
<laughs>
네, 일단 두 분 다 태국에 도착을 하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도시별로 조금씩 훑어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방콕 얘기를 안 해볼 수 없겠죠.
네.
그쵸.
네.
네, 다영님의 방콕 여행은 어땠나요?
어, 우선 뭐 방콕은 워낙 동남아 여행하면은 유명한 <laughs> 유명한 도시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네.
너무 가성비 좋은 호텔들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정말 맛과 멋, 호캉스까지 정말 동남아 호화 여행이 총 집합한 곳이 아닐까 싶은데 저도 이때 배낭여행자답지 않게 또 환전을 그때 너무 생각하지도 않고 많이 했어서 좀
어허. 음. 네. 네.
음.
많이 남아가지고 배낭여행자답지 않게 호화 여행을 좀 했었어요.
아. 아, 졸지에 호화여행을 했던.
네. <laughs> 그래서 그런 여행을 또 했었고, 그리고 저는 또 방콕에 한 사 일, 아니, 한 오 일 정도 있었는데, 꽤 그래도 한 도시에 있는 것 치고는 오래
아, 아, 네. 네. 음.
음.
있었는데, 그동안 근교를 그냥 포기하고 방콕에서만 있었어요.
음. 네. 네.
근데 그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여유롭고 또
맞아요.
음, 음.
방콕 안에서 이제 숨은 곳도 막 걷다 보면 찾게 되고
음.
어허, 네.
그래서 혹시라도 뭔가 방콕 여행을 계획 중이시면은 굳이 그냥 근교를 뭐 꼭 가시고 싶으면 상관이 없지만 안 가고 그냥 방콕을 되게 온전하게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네. 음.
맞아요.
같아요.
어, 네.
워낙 숨은 스팟들도 많고 해서.
음. 도시 자체가 넓죠, 일단. 굉장히 넓고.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이소님의 방콕 여행은 어땠나요?
어, 일단 어, 방콕이라고 하면 배낭여행자의 천국이라는 수식어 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음.
배낭여행자의 천국.
네, 배낭여행자의 천국이라는 수식어가 너무 그냥 딱 공감이 갔어요.
음. 네.
그만큼 정말 많은 여행객들을 만날 수가 있고, 근데 제가 지금까지 가봤던 그 어떤 도시보다 교통체증이
음.
<laughs>
정말 진짜 많이 심각하게 심했어요. 저 제가 오늘 교통체증을 <laughs> 겪으면서 왔는데 아, 막 오면서 좀 짜증났는데 그때 생각하니까 살짝 이렇게 예, 아, 그 공항에서 제가 숙소를 카오산로드 근처에 호스텔을 잡았는데 다시 찾아보니까 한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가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중화가 되는군요. 음. 네. 그쵸. 보통 삼십육 킬로미터면 삼십육 분 생각을 하죠.
네, 보통 그 정도. 아, 그리고 아무리 길어도 한 시간 안에는 갈 수 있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렸어요. 두 시간 반이 걸렸고,
와.
두 시간 반이요?
네,
<laughs>
이게
두 시간 반이요. 공항 출구서부터 카오산로드 도착할 때까지 체증이에요.
아. 계속 막히는구나.
제가 그래서 이게 너무 웃겨, 웃기고 궁금해서 위키백과에 찾아봤어요.
네.
근데 위키백과는 저렴한 표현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제가 말한 게 아닙니다.
음.
빠르게 현대화되어 가는 꼴불견 도시의
<laughs>
대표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표현이 <laughs> 너무.
아하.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욕하는 게 아니고 진짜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요.
아.
어, 너무 심하다.
음.
어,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뭐 거의 대부분의 동남아 도시에 툭툭이라는 대중교통이라고
음.
음.
할 수 있는 그 교통수단이 있는데 아마 그게 많이 특히 더 방콕에서 발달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어, 네.
맞아.
이 툭툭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툭툭은 일단 쉽게 말하면 오토바이, 이륜 오토바이 뒤에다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그
네.
칸?
네.
하여튼 예, 칸?
뭐라고 하지?
거기에 뒤에 이제 한 최대 네 명 정도 탈 수 있게 앞, 예, 이렇게 마주 볼 수 있게.
어, 생각보다 크군요.
근데 그건 또 나라마다 좀 툭툭의 생김새는 다르기는 해요.
음.
근데 방콕은 되게 좀 화려하게 해놨어요.
음. 아하.
어, 왜냐면 그, 어,
막 알록달록하고.
여행자들의, 예, 예.
예, 예, 맞아요. 툭툭 기사님들이 그래야 사람들 이목을 더 끌고 저희 같은 여행객들도 좀 더 화려한 걸 타보고 싶으니까.
아하.
예, 그래서 뭐 그렇게 변형돼 있는 거고요. 일단 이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음.
그리고 처음 타면 무서워요. 스릴이 진짜 남- 예,
아, 무서워요?
음.
음.
이게 차 사이를 되게 이렇게 슝슝슝슝 이렇게 다니시는데
은근히?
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륜이 아니고 삼륜으로 개조를 한 거잖아요.
그쵸.
삼륜으로 개조를 하면 자동차처럼 반대로 쏠려요, 몸이.
아, 그렇겠다.
음.
아, 그리고 이 안전장치가 없어요, 일단.
음.
나가 떨어지면 끝이에요. <laughs> 그래서 좀 처음에 무서운데 그래도 되게 안전하게 잘들 다니셔요.
네.
원체 이렇게 많이 타셔서 그럴 거고.
음.
그 저는 처음에 처음 탔을 때는 좀 걱정스럽게 했는데 원체 이런 뭐 레저 스포츠 이런 것도 좋아하고 익스트림 스- 일단 익스트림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음. 네. 음. 좋아하시니까.
음.
네, 재밌었습니다.
음, 네.
저는.
재밌겠다.
네.
음, 그렇군요.
<laughs>
이제 이 툭툭을 타고 카오산 로드에 닿으셨는데 저는 잘 몰랐어요. 뭐 원래 여행을 안 가보기도 해서 몰랐지만
네.
음.
이 카오산 로드가 이 배낭 여행자들의 베이스 캠프라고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이자 뭐 노는 곳이자 어, 그쵸.
너무 핫하고, 네.
모든 게 다
<laughs>
음, 음,
있어요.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쵸.
네,
카오산로드 메인 스트리트 바로 옆에 있는 호스텔을 잡았어요.
네,
일단 접근성이 좋아서 되게 편했고 카오산로드는 방콕으로 여행 오는 정말 모든 여행객이 모이는 쉽게 말하면 방콕의 강남대로 같은 방콕의 명동?
음, 음, 아, 그런 느낌.
이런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도착하면 굉장히 북적북적하고 시끄럽고요. 펍이 굉장히 많고 온갖 장르의 음악 정말 심장을 두근두근두근 하게끔 정말 흘, 그, 그렇게 흘러나와요.
네, 흘러나오고. 으흠. 네.
일단 신나요.
음.
가면 시끄럽고 사람도 많고, 그리고 지나가다 보면 우리처럼 이제 몸에 조금이라도 흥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진짜 가만히 이렇게
네네.
<laughs> 있을 수가 없어.
지나갈 수가 없어요. 아,
어, 가만히
<laughs>
일단 뛰어, 일단 뛰어요.
있을 수가 없는.
소리 지르고. 그리고 꼭 이렇게 모여있는 펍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펍이 밖에, 어.
아, 아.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
그러니까 안에보다 밖에 되게 많이 모여있는 펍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시시때때로 바뀌거든요.
네.
스팟들이. 그러면 그 가운데서 되게 춤을 잘 추는 어, 여행객이나 로컬 분들이 춤을 추거나 개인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뭐, 막, 예,
아, 갑자기 거기서.
개인기. <laughs>
개인기. 막 저는 마술도
어.
어떤
봤고, 예, 막 갑자기 마술을 하시더라고요.
마술이요? <laughs> 아, 네.
막 마술 하시는 것도 봤고, 예.
가뿐마?
어, 가품마?
그리고 거의 대부분 이제 춤 잘 추시는 분들.
<laughs>
음.
그러다 보니 안 출 수가 없고, 저도 굉장히 심각한 몸치인데도 이 내적 댄스라 그러죠.
네. 네. 그죠. 내적, 내적
<laughs> 아,
둠칫 둠칫
댄스가 폭발하는.
<laughs> 아,
둠칫 둠칫.
음.
<laughs>
두두, 두둠칫 두둠칫.
두둠치.
네.
<laughs> 네.
하여튼 그렇게.
네.
그리고
또 음식 같은 것도 기억이 나나요?
아, 일단 저는 원래 태국 음식을 원래 좋아했어요.
음.
원래 좋아했고 그런 동남아에서 많이 먹는 그 향신료들도 좋아하고.
아, 네. 네. 네.
근데 팟타이, 아, 팟타이를 노상에서 이렇게
음.
음.
즉석해서 만들어주는데 와, 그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진짜 맛있어요.
먹고 싶다.
그게, 아, 그래요?
<laughs> 네.
다들 뭔가 지금 추억에 잠겨 있는 게 보인다.
<laughs> 그게 진짜 맛있어요.
음.
약간 좀 저렴한 거죠?
그죠. 그게 제 기억으로 하나로 한 천오백 원 정도?
천오백 원 정도?
예, 천오백 원? 근데 치킨, 포크, 뭐 prawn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재료도 정말 풍성하게 많이 들어가고 일단 저렴하고 뭐 그리고 꼬치구이 이런 거 되게 많고 열대과일, 열대과일 주스 뭐, 이- 뭐 이런 거, 뭐 벌레 꼬치 이런 것도 있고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하여튼 그렇게 이색적인
<laughs>
이색적인 음식들.
네, 음식 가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음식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또 코너 속의 코너가 되어버렸는데 다영 씨가 추천을 하는 또 음식점들이 있을지 물론 있겠죠?
네. 네. <laughs>
또 있죠.
사실상 메인이다.
네네.
<laughs>
있습니다.
<laughs> 제일 궁금했어요.
아, 근데 뭐 워낙 다 유명한 음식점이라 치면은 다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정말 제가 맛있게 먹었던 곳이 있어요.
<laughs> 음, 네. 네. 네.
<laughs> 우선은 이제 나이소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한국에도
<laughs>
아, 아, 이게
있더라고요. 홍대에도 있고.
아, 그래요?
들어봤어요.
네, 여기 갈비국수로 되게 유명한데
맞아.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맛있어요. 근데 제가 홍대점에서도 먹어봤는데 좀 죄송하긴 한데 태국이 더 맛있긴
맞아.
아, 네네.
해가지고 확실히 현지니까.
음,
그럼요.
그리고 또 그 약간 로컬한 분위기에서 먹는 느낌이 더 있으니까
음.
음.
갈비국수도 진짜 맛있었고 제가 이때 갈비국수 가는 길에 또 엄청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는 국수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끈적국수 집이었어요.
어, 네. 끈적국수.
끈적국수.
네, 이거는 제가 저는 못 먹어봤는데 그렇게
네.
네.
맛있다고 네, 제가 좋아하는 여행 작가님이 항상 방콕 맛집 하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음.
음,
가보실 수 있으면 끈적국수도 맛있을 것
네.
음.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팟타이 아까 얘기가 나왔는데 팁사마이라고
아, 네.
네.
팁사마이?
여기는 약간 오믈렛처럼 이렇게 팟타이를 줘요. 계란을 이렇게 덮어서
아.
아, 아.
근데 맛이 팟타이도 진짜 맛있는데 여기는 오렌지 주스를 <laughs> 드셔야 합니다.
음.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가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아하.
막 그냥 오렌지 주스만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여기 오렌지 주스도 맛있고요.
어. 네.
저는 팟타이는 팁사마이보다 맛있게 먹었던 곳이 있는데 노스 이스트라고.
네. 노스 이스트.
네, 여기는 제가 검색을 해보고
북동.
북동.
네.
<laughs> 간 거는 아- 아이고
<laughs>
네, 네.
아니고 친척 오빠가 추천을 해줘서 갔어요.
네.
네네네.
근데 여기는 어디 쪽이었더라? 룸피니 공원 그쪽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팟타이가 정말 맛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여기는 이제 오렌지 주스 대신에 땡모반이라고 그 수박
음. 네. 네.
네.
주스.
네.
어.
태국 하면 또 땡모반도 유명하거든요.
어, 다 들어본 것들이에요. 예, 예, 예.
음, 그게 제가 수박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게 약간 오이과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이런 오실모들.
근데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네.
<laughs>
네, 여기랑 또 마지막으로 이제 뿌빠뽕 커리가 유명한 쏨분 시푸드. <laughs> 이름이 참 뿌빠뽕 커리가 유명한 쏨분 시푸드.
네. 뿌빠뽕 커리. 네.
<laughs> 여기까지
<laughs>
어렵다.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그 지금 그 음식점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그 방콕에 아까 그 오믈렛
네. 네. 네.
음,
말씀하셨잖아요. 그 오믈렛이랑 뭐 볶음 요리 파는 길거리 음식점으로는 유일하게 미슐랭 가이드 별점을 받은
네. 와,
길거리인데
네, 네.
진짜요?
미슐랭이에요?
와,
어,
길거리 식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대단하다.
신기하다.
노상은 아니고
네.
음.
어 우리나라로 생각하면 그냥 분식점 느낌으로 생각을 하-
아,
포차?
포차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냥 분식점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요.
예.
아,
그 막 예전에 학교 앞에 있던 분식점 이런 느낌.
음, 음, 음.
근데 제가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거든요. 제가 무슨 여행 프로 보다가 봤는데 미슐랭 가이드 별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사실 뭐, 뭐 카오산 로드, 미슐랭 뭐 이런 식으로 치면 금방 나오겠죠?
네. 그쵸. 뭐 카오
네, 네.
음.
뭐 하여튼 예, 막 되게 줄 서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음, 다영 씨도 카오산 로드 한번 들려 보셨죠?
네, 저는 카오산 가보긴 했는데 사실 여긴 밤에 되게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음,
아 난리 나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
네.
펍이랑.
네.
근데 저는 밤에는 또 아쉽게도 안 가봐가지고
아하.
네.
네.
저는 그 카오산 로드 뒤쪽에 람부뜨리 로드라는 데가 있는데
음.
음, 음,
네.
여기서 조금 시간을 보냈었어요.
음.
아, 네.
여기는 약간 카오산보다는 조금 북적하지 않고
음.
네, 맞아요.
되게 좀 한산한 느낌으로 좋아요.
네.
그래서
네네.
음.
맞아요.
좀 북적한 분위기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러시면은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는
네.
음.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막 생각을 하고 갔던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다가 갔었는데
네.
음.
되게 뜻밖의 예쁜 카페도 있었고
아.
거기 연결돼 있잖아요.
음, 마사지도
이렇게 길이. 맞아, 맞아.
음.
받고 너무 좋았어요.
뭐 북적한 분위기를 조금 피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람부트리 로드도 괜찮다, 뭐
네.
네.
이런 말씀 해주신 것 같고, 혹시 이손님 방콕에서 워낙 다채로운 도시다 보니까 또
네. 네.
음.
다른 뭐 여행지라든지 얘기해 주실 게 있을까요?
일단 왕궁이 있어요. 왕궁.
왕궁. 음.
네, 그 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왕이 통치하는 나라기 때문에 왕궁이 있는데 그 왕궁 근처로 가면 일단 멋있어요.
음. 네.
네, 일단 일단 멋있고 그쪽에 시장들도 좀 많거든요.
아, 그래요. 음.
네, 시장들도 좀 많고 그리고 그 왕궁 있는 쪽이 강 따라서 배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얼마 안 했거든요.
네.
그냥 한 시간 정도 그냥 도시 한 바퀴 쭉 둘러볼 수 있는 배를 태워주는데 그 배를 타고 중간에 그 수상시장,
음. 네.
음,
수상시장.
네, 수상시장을 들려요.
오.
거기서 내려가지고 뭐 이렇게 구경해도 되고. 근데 사실 거기는 어, 막 그렇게 크게 볼 건 없는데 일- 일단 신기하니까 네, 물 위에서 이제 배 타고 뭔가 물건을 사고 팔고
음. 네.
음,
음.
하는 거 그런 게 굉장히 신기해서 음, 그런 거 보는 재미도 또 있고요.
음. 네. 네. 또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하셨다고.
아, 그쵸.
네.
제가 이거는 도착한 다음 날, 방콕에 도착한 다음 날 그 카오산로드 쪽을 이렇게 걷고 있는데 경찰들이 이렇게 쫙 오더니 길을 이제 이렇게 통제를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지 무슨 일이 있나 하고 그냥 지켜봤어요.
네. 음.
저 약간 그런 거 무슨 일 있으면 지켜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꼭 어디 무슨 일 있으면 가서 막 이렇게 기웃기웃거리고 <laughs> 그래서 봤는데 아 의전 차량들이 막 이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음. <laughs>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래요. 음.
어,
우회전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걸 봤는데 아 뒤에 보니까 그게 그 태국 왕, 네,
네.
우와.
아하.
태국 왕이 어디 이동하는 중이셨나 봐요.
네. 네.
그 의전을 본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서울에서도 본 적 없는 그 의전을
어,
<laughs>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의전을 태국에서
신기하다.
음.
방콕에서 그 봤어요. 되게 신기했고, 네, 그리고 또 태국 사람들이 태국 국민들이 태국 왕을 굉장히 존경을 한다고 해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로컬 분들도 되게 막 지켜보면서 박수 치는 분들도 막 되게 많이 계셨고 환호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랬군요.
되게 신기했어요.
어, 굉장히 궁금하네요.
음, 음,
네, 되게 신기했어요.
음.
어,
그런
아, 신기한
진짜.
네, 네,
경험을 하셨던 것 같고. 좋습니다. 생생한 얘기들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잠깐 쉬고 돌아와서 얘기 나눠볼게요.
네.
네.